최근 축구선수 손준호가 승부조작 관련해 명기자회견을 했는데 오히려 의혹만 증폭시키는 결과를 얻고 말았어. 승부조작 관련하여 2022년부터 중국 공안이 수사를 했고 최종적으로 83명이 형사조치되고 44명의 선수가 영구제명 결정이 내려졌어. 손준호는 2021년부터 산둥 타이산에서 뛰었는데 2023년 3월 감독 및 팀 동료 진징다오가 구속되어 감독 대행 체제로 시즌을 치르고 있었어. 손준호는 2023년 5월 갑자기 상하이 홍차오 국제공항에서 가족과 함께 출국하려다 공안에 체포되었는데 당시 중국 프로리그 시즌 중이고 산둥성에서 상하이는 800km가 넘는 거리임을 고려할 때 도망가려다 검거된 거 아니냐는 많은 의혹이 있었던 게 사실이야. 10개월가량 구속 수감되었다가 석방되어서 의문이 풀리지 않았는데 초반에는 무혐의 처분으로 석방되었다고 보도됐으나 실제로는 손준호가 혐의를 인정하고 관대한 처분을 받고 풀려난 것으로 알려져 있어. 기자회견에서도 진징다오에게 약 3,700만 원의 돈을 받은 점은 인정했지만 왜 받았는지는 기억이 없다고 말해서 국내 팬들이 등 돌리는 결과를 얻고야 말았어.